셀럽이 소비자가 되는 뷰티쇼.
모두가 아는 뻔한 정보는 이제 그만.
성능과 성분은 물론 풍성한 꿀팁까지 알려드립니다.
나에게 딱 맞는 정보를 알고 싶다면 채널 고정!
셀럽들의 진짜 뷰티 이야기 클로즈업 리뷰쇼
셀럽 뷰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애도 너무 영애 팀의 뷰티템은 유수분 밸런스 케어입니다.
오,
진짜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지금 바로 한번 보시죠.
어디예요?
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제가 요즘에 웨이크 서핑에 빠져 있거든요. 웨이크보드 타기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이겼어.
와. 야, 대박 사건.
저 났어.
아, 저는 서핑이 그게 신기한 거예요. 난 줄을 안 매달고 그냥 간다는 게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포즈가.
아, 귀여워.
자외선 차단제 발랐죠?
아, 나도.
언니, 중요해요.
그럼 우리 지민이 빨리 우리 셋이 가.
나 어차피 안 가.
오케이, 콜? 셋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완전 콜.
4시. 4시.
아, 그래요? 그래요.
요즘 여러분 여름철 햇살이 너무너무 뜨겁죠. 그래서 그 햇살을 가장 먼저 받는 곳이 바로 이 머리입니다. 그만큼 자극을 많이 받는 곳이 두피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샴푸 적절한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저녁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저녁에 피지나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쌓여 있잖아요. 각질 등등등. 그거를 좀 제거를 해줄 시간이라고 한다면 저녁이 제일 샴푸를 하기에 적절한 시간이라고 하네요. 그만큼 중요한 우리 두피 아무거나로 관리할 수 없잖아요. 순한 제품들을 제가 찾는 와중에 발견한 제품, 바로 이 제품.
뭐예요? 샴푸
아, 저거 정말 저 찐템이에요. 정말.
저는 저게 정말 좋았던 게 이게 굴리면서 샴푸를 할 수 있는데 여기가 시원해요. 이렇게 굴리면서 마사지를 할 수가 있어요.
좋아, 좋아.
근데 나는 그건 비추야.
진짜?
아, 왜냐면 저 샴푸볼이 한두 번만 해도 거품이 정말 많이 나고 나는 이렇게 해서 하면은 너무 빨리 써서 아까울 것 같아.
아니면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언니 왜 우리한테만 아끼지 말라 그래요?
요즘에 어린 것들이 무섭다, 무서워. 말을 함부로 못하겠네. 아주 그래서 잘했어. 둘이 완전히 신났어요.
근데 이거 하고 난 뒤에 말렸을 때는 그냥 비누향이에요.
진짜 부드러워. 저는 오늘도 저걸로 샴푸하고 왔어요.
말리고 나면.
아, 진짜요?
진짜 부드러워.
좋아.
아, 진짜
좋아. 좋아. 에센스 아니죠?
아니, 안 발랐어.
오, 진짜 비누향이다.
되게 비누향.
비누향. 요 샴푸볼로 샴푸를 해볼 거예요. 저도 처음 화장실에서 이제 도전을 하는데 지민 씨보다는 잘 찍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걸로 제가 셀프로 머리를 한번 감아볼게요.
이제 적셔서 한번 해볼게요. 거품이 엄청 잘 납니다. 저 지금 2번 했거든요? 근데 거품 이렇게 엄청 잘 나는 거 보이십니까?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어요. 거품이 풍성해가지고.
어머니!
나보다 잘 찍는다며! 저게 뭐야?
아니, 거품이 잘 나.
장막을 갖고 얘기해.
되게 이게 개운한 그런 느낌? 이거 여기 두피가? 그리고
아, 영애도 너무 영애 팀 진짜 왜 이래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장막.
되게 저는 이거를 하면서 사실은 조금 두피가 따갑고 이럴 때도 있었는데 이 샴푸볼을 쓰면서 그런 일이 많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워낙 또 천연이기도 하니까 좀 훨씬 자극을 덜 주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나는 이게 왜 찐이냐면 제가 머리가 길잖아요. 그래서 샴푸만 하면 이 손가락이 내려가질 않아요.
우와!
물미역처럼 샴푸만 했어. 근데 쑥쑥 내려가죠.
진짜? 근데 되게 탄탄하게.
탄탄하게. 왜냐면 제가 샴푸만 했을 때는 너무 엉켜가지고 바로 트리트먼트 바르거든요. 그러면 바로 슉슉슉슉 내려가요.
그쵸, 그쵸.
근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응.
보이시나요, 지금? 안 엉키고 이렇게 미역같이 매끄러운 게 이렇게 갈리면 이렇게 갈려.
이 샴푸볼은 약간 진짜 착한 성분의 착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좀 마음까지 편하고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의 파우치 속에서 뷰티템을 알아봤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좋은 뷰티 팁 얻어가시기를 바래요. 안녕! 네, 저희가 셀프캠을 통해서 보여드린 제품이 지금 바로 여기 나와 있는데요.
네.
우리 영애도 너무 영해 팀의 제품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영해.
유수분 밸런스 케어 이 브랜드의 샴푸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조그맣다. 오, 이쁘다.
또 우리가 샴푸볼은 처음이잖아요.
맞아.
맞아.
이 패키지가 사실 너무 전 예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샴푸볼은 따로 쓰고 있고 요거는 또 다른 데다가 써요.
뭐 써요?
샘플 화장품이나 향수 조그맣게 가지고 다니는 거 있죠.
네.
그런 거 여기다 담아 다니거든요.
그래도 되겠다. 이쁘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약간 전 좀 생소했거든요, 샴푸 볼이라는 게.
약간 녹차 떡처럼.
여기다 팥고물 묻히면 이제 오메기 떡 되는 거.
솔직히 비누로 body wash를 하는 거는 많이 봤어도 샴푸를 하는 건 많이 못 봤는데 인식이 되는 게 조금 뻑뻑하지 않을까.
맞아요. 비누는 되게
맞아.
그게
그러니까.
뽀득뽀득해지니까.
그런 생각을 누구보다 많이 했던 게 바로 저였는데요.
네.
머리카락은 피부와 마찬가지로 약산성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비누는 알칼리성을 띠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모발을 건조하게 해주고 좀 큐티클에 손상을 주는데 이 샴푸볼이 약산성이에요.
아, 그래서 뻑뻑하구나. 그래서 부드럽나 보다.
약산성이라서 그래서 이게 부드럽더라고요.
했을 때.
액체로 된 샴푸들 많은데 하필 이렇게 고체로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액체로 되어 있는 샴푸들은 어쩔 수 없이 변질되기 쉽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이 인공 방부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두피에 자극을 준다는 이유로 최근에는 자연 유래 방부제를 첨가하지만 없다면은 더 좋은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사실 쓰레기가 안 남잖아요.
음.
아, 맞네.
이게 우리가 플라스틱 쓰레기가 남지 않고 이것조차도 재활용할 수 있고 분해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음. 네.
이게 자작나무로 만들었대요.
우리가 쓰고 나서 240억 개의 플라스틱 샴푸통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오.
무려 240억 개니까.
와, 억이 억, 240억.
그렇죠. 예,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착한 마음도 생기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와. 네.
맞아요. 너무 착해, 너무 착해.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진짜 말했듯이 천연 샴푸라서 바디랑 얼굴 사용할 수 있다 했잖아요.
맞아요.
저는 그게 너무 혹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샴푸랑 린스가 몸에 닿는 게 그렇게 안 좋다 해서 저는 머리를 감고 수건으로 감싼 다음에 body wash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민 씨가 등드름이 그렇게 많은 거거든요. 그 샴푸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걸 지민 씨한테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 저는 샤워를 할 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등드름이 있는 거고 시영 씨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슴드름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정말 이 얘기 한마디만, 감독님, 제발 저 원샷 잡아주세요.
피부에 아주 좋아요.
지민 씨가 정말 다 좋은데 씻을 때
이 샴푸볼이 정말 근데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든 거라 천연 샴푸잖아요.
네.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게 약간 어떻게 표현하면 이렇게 싹, 한 방에 싹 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한 방에.
아니 이게 또 천연 유래 성분이라 하니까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맞아, 맞아.
네.
애기도 써도 되고.
약산성이니까.
이 샴푸볼에는 또 어성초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 또 어성초 좋아하잖아요. 항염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줘서 두피 트러블 케어나 탈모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탈모 중요해요.
진짜요? 탈모도?
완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함께 들어있는 hemp seed에는 오메가3와 6가 풍부해서 피부와 모발에 케어해준다고 합니다. 이 샴푸볼이 고체 방식으로 어쨌든 뭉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방부제를 넣지 않았잖아요.
네.
근데도 장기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나 오늘 그리고 이제 샴푸볼, 샴푸바 형태의 제품을 보관할 때 욕실에서 물기가 닿으면 좀 무르고 오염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요. 샴푸를 벽에 고정해서 쓰는 거치대도 시중에서 이제 저렴하게 찾아볼 수 있으니까 위생을 생각해서 이런 부분들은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똑똑해야 돼.